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정샘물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베이스 메이크업 스킬을 배우게 됐는데요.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 상태로 외출을 해봤는데 분명히 기존에도 사용하던 똑같은 파운데이션인데 바르는 스킬만 조금 바뀌었다고 지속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방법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느 정도 제 손에 조금 적응이 됐다 싶을 때 이렇게 영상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샘물 아카데미에서 배운 스킬이긴 하지만 저희 담임쌤하고 또 다른 담임쌤들하고 정샘물 원장님하고 또 다른 아티스트분들하고 바르는 방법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저는 저희 담임쌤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지금 피부가 되게 건조해요. 그래서 먼저 마스크팩을 하나 해줄 거예요. 이거는 스테디 하이드레이팅 마스크 세럼이라는 제품입니다. 저는 요즘에는 엄청 건조해서 아침 저녁으로 마스크팩을 할 때도 있고 아침에만 할 때도 있고 저녁에만 할 때도 있는데 아침에 마스크팩까지 할 정도의 건조한 피부는 아니다 싶으시면 토너나 가지고 계신 스킨 같은 걸로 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보통 잘 때는 이거 하고서 혹시나 자면서 수분이 또 마를 수가 있어서 그 위에 크림이나 에센스를 한 번 더 바르고 자는데요. 아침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촉촉한 팩 하나 하고 조금 닦아내고 기본 하던 스킨케어를 조금 얇게 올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첫 단계에서 수분을 완전히 꽉 잡아줘야 지속력도 늘고 화장도 훨씬 잘 먹게 되는 피부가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긴 팩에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오 일 동안 되게 집중적으로 피부 사이클에 맞춰서 피부를 케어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 이거 너무 좋아서 또 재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저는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다시 올게요. 이제 팩을 떼어줄게요. 지금 제가 잠을 잘 거면 이 상태로 냅둬도 괜찮지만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이 잘 먹기 위해서 지금 수분팩을 한 거잖아요. 이거를 살짝 걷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걷어내면 이 화장솜에서 다 흡수해가기 때문에 엄청 바삭바삭해질 수도 있거든요. 좋아하는 토너나 지금 쓰고 있는 에센스가 있는데 이 에센스를 적셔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적당히 묻혀서 살짝씩 걷어내줍니다. 메이크업 하기 전에 팩까지는 부담스럽다, 그 정도 시간이 없다 싶으시면 이런 좀 끈적이지 않고 담백한 류의 토너를 여러 번 먹이셔도 괜찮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요거 독도 토너랑 해풍 속 진정 토너, 그리고 뭐 어성초 스킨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렇게 조금 아까보다는 흡수가 된 상태죠? 이 상태에서 살살살 두드려줍니다. 지금도 중요한 게 제가 예전 화장 잘 먹는 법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초가 잘 흡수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열심히 두드려주면서 피부에 기초들이 고르게 묻을 수 있도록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기초가 이런 테두리에 굉장히 많이 밀리거든요. 기초를 바를 때 피부 결대로 바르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외곽 부분에 많이 이렇게 뭉치게 되거든요. 그 상태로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들어갔을 때 바로 여기가 때처럼 밀리듯이 메이크업이 밀려 나오거든요. 저는 다음 단계 가기 전에 항상 이 외곽을 한 번씩 이렇게 쓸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흡수가 다 됐는데요. 저는 방금 썼던 에센스를 손에다가 덜어서 한 번 더 두드려줄게요. 우리는 이렇게 두드리다 보니까 손바닥까지 촉촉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초가 얼마큼 올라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쫀쫀한데 겉으로 봤을 때 번들번들거리는 광은 없다. 그런 느낌이 날 때까지만 기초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조명 때문에 엄청 반짝반짝거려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매끈한 광이 도는 정도예요. 그 다음은 선크림을 발라주면 되는데요. 저는 닥터지나 아벤느 선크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손에 잡히는 게 이거라서 이걸 발라보도록 할게요. 선크림도 좀 중요한 게 이거는 되게 촉촉한 선크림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거랑 잘 맞지 않는 기초는 또 나중에 밀리더라고요. 저는 지금 기초랑은 잘 어울리는 선크림이라서 이걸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발라놓고 얇게 펴줍니다. 선크림을 바르니까 확실히 번들번들거려졌죠? 근데 지금 이 번들거림은 선크림의 번들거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기초가 밀려나오는 그런 것들이 없어요. 이런 정도는 기초궁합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이제 저는 파운데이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은 제가 아카데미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이게 정샘물 제품이에요. 뭔가 제가 학원 제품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굳이 이 영상에 학원 제품을 넣지 않을 텐데 이 파운데이션이 진짜 정말 좋거든요. 이 제품은 기초궁합도 조금 중요하긴 하지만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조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 내장 퍼프로 발라도 진짜 잘 먹었고 특히나 오늘 제가 알려드릴 브러쉬 테크닉으로 사용했을 때도 너무 만족스러운 파운데이션이어서 오늘 영상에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아카데미에서 자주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사용감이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이거를 제품 설명을 살짝 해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나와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펌핑해서 사용하는 그런 파운데이션보다는 미세하게 살짝 쫀득한 질감이긴 하거든요. 근데 막 그렇다고 엄청 꾸덕한 건 아닌데 이거랑 똑같은 색깔의 컨실러가 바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나는 조금 커버력 있게 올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아예 이 컨실러를 섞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도 색깔 차이가 진짜 거의 없다고 무방할 정도로 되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서 그렇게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 파운데이션을 먼저 올려준 후에 필요한 부분만 컨실러로 이 차 커버를 해줄게요. 먼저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이라면 알고 계실 수도 있는 요 피카소 브러쉬인데요. 굳이 이 브러쉬가 아니어도 되지만 저는 이 브러쉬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편이라서 오늘은 요 브러쉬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다가 파운데이션을 먹여줄 건데요. 일단 이쪽 면에 이렇게 묻혀놓고 이 옆에 좀 결이 있어요. 이 팔레트가 없다면 손등에다가 하셔도 돼요. 어차피 내가 내 얼굴 바르는 거니까. 여기서 고루 묻혀주고 또 뒤를 돌려서 반대편에도 고루 묻혀주고 앞뒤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고르게 묻혀줘요. 제가 원래는 이 브러쉬를 사용할 때 펴바르는 용도로만 쓰고 퍼프로 마무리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카데미에서 배우면서 이 브러쉬 하나만으로도 지속력이 좋아질 수 있구나를 너무 느껴서 이렇게 브러쉬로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울긋불긋 올라오는 건 레이저 맞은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거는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먼저 반쪽만 후딱 발라봤고요. 이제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브러쉬에 묻히는 양은 브러쉬를 전부 다 이 위에서 밑에까지 전부 다 묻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저는 한 요 중간쯤 묻히는 게 딱 적당하더라고요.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오게 묻혀주신 뒤에 얘를 얼굴의 가장 두꺼운 부위인 V존? V존 되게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정 원장님 강의를 들어보셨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단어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이제부터 안쪽으로 이 기준으로 뒤로 먼저 바르시는 아티스트가 있고 앞으로 하는 분도 있는데요. 저는 앞쪽으로 하는 게 양 조절이 더 편해서 앞쪽으로 와서 저는 이때 요 코 밑에를 커버를 같이 해줘요. 코 밑에나 입 주변, 턱, 그 다음 이마를 발라줍니다. 저는 지금 레이저 때문에 이마가 붉은기가 좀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런 얼굴에 좀 중심축이 되는 이마 앞부분이나 코, 코 밑 인중, 그리고 턱 앞쪽 이런 부분은 굳이 커버가 필요 없다면 두껍게 바르시지 않는 게 더 자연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잔여량들로 딱히 커버가 필요 없는 부분들을 살살 쓸어주면서 발라줘요. 그 다음 아까 여기다가 칠해놓은 이 파운데이션을 바깥으로 퍼뜨려줍니다. 저는 이쪽에 커버가 조금 필요한 편이거든요. 지금 흉터가 많이 져가지고 이걸 스팟으로 커버해도 되긴 하지만 제 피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파운데이션을 더 묻혀서 볼 쪽에만 한 번 더 올려줘요. 뭉치지 않게 고루고루. 보통은 이쪽에서 내 살과 자연스럽게 이어져라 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쪽에 커버가 필요한 편이라서 여기서 목 아래로 이렇게 퍼트려줘요.
내 피부톤과 잘 맞아지게. 그리고 브러쉬에 정말 소량을 묻혀서 코를 커버해줍니다. 저는 코가 모공이 조금 넓은 편이라서 좀 더 두껍게 커버를 많이 했는데 무너지면서 엄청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근데 코 부분을 얇게 바르는 방법으로 바꾸고 나니까 화장이 훨씬 덜 무너지면서 무너질 때도 예쁘게, 무너진다기보다 유분하고 예쁘게 잘 섞이더라고요. 그 다음 아주 중요한 단계, 요 브러쉬의 넓은 면으로 피부를 두드려줍니다. 소리를 들으면 되게 아플 것 같지만 아픈 정도의 두드림 정도는 아니에요. 저는 바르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브러쉬로 두드려주는 테크닉이 지속력을 엄청 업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고르게 많이 밀착시켜주는 편이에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쪽에 브러쉬 쇠면이 얼굴에 닿으면 혹시나 찍힐 수가 있거든요. 찍히거나 닦여 나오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최대한 이 브러쉬 면으로만 두드릴 수 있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일 차를 바른 상태는 이 정도입니다. 지금 제가 레이저 붉은기가 요렇게 요렇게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레이저를 받고 며칠이 지나서 피부가 재생돼 있는 중이라 각질도 엄청 떠있는데 이 정도면은 꽤 잘 먹은 편 아닌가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저는 여기 있는 컨실러를 사용해볼게요. 이 컨실러랑 파운데이션 조금이랑 일 대일로 섞어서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위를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품이 없다면 저는 스팟 컨실러나 조금 꾸덕한 리퀴드 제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 넓은 면으로 짭짭 붙여주고 그 경계가 조금 신경 쓰인다 싶으면 살살 쓸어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조금 커버됐죠? 같은 방법으로 다른 부분도 커버해줄게요. 이렇게 이 차 커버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료해봤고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 같은 파운데이션도 이 브러쉬로 바르면 이렇게 광이 잘 나거든요. 피부 참 좋아 보이지 않나요? 짠! 이렇게 색조 메이크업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았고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스 방법이 적응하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 연습 과정들을 조금 반복하고 나면 여러분들도 손쉽게 이 지속력 짱짱하고 완벽한 베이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